이제 세 번째 단원 문자와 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문자는 어떻게 쓰고 뭔지 제대로 한번 알아보자. 자, 문자의 사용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 문자의 사용은 어떻게 할 거냐? 초등학교 문제는 한번 보자. 초등학교 때는 우린 네모 빼기 이는 삼 이런 식으로 풀었었어. 그치? 그러면 네모 빼기 이가 삼이니까 얘는 어떻게 풀었어? 이 더하기 삼 해서 오가 나왔었어. 어떤 숫자는 오다 라고 풀었었어. 그치? 그럼 얘가 중학교 문제로 바뀌면 어떻게 되느냐? 중학교 문제로 네모 대신 우리는 알파벳을 쓸 거야. A, B, C, D, E, F, G부터 G까지, G까지. 그치? 그 중에서 우리는 대표적으로 X라는 걸 쓸 겁니다. X. 네모 대신 X라고 쓴 거야. 알겠지? 그러면 X 빼기 이는 삼 이런 식으로 적으면 이게 중학교, 중학생 문제야. 이게 중학생 문제. 얘는 초등학생 문제. 네모 빼기 이는 삼이다. 네모는 얼마야? 오지. X 빼기 이는 삼이다. X는 얼마야? 똑같이 오야. 네모 역할을 X가 대신하는 거야. 알겠지? 문자의 사용은 네모, 우리가 써왔던 네모를 알파벳으로 바꾼 것 뿐이다. 알겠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다. 어떤 수가 나오면 이제 아, 네모 대신 X나 Y나 G나 뭐 A, B, C, D 알파벳을 쓰면 되는구나. 그럼 알파벳은 모르는 숫자구나. 그냥 어떤 수구나 라고 알고 있으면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느냐, 얘를 어떻게 써먹어야 되느냐, 문제를 보면서 한번 보자. 자, 예시를 하나 가져왔어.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초콜릿이 있대. 그치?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초콜릿이 있대. 그걸 A개 사면은 얼마냐 라고 물어봐. 얼마? 자, 오백 원짜리 하나를 사면은 오백 원이지. 오백 원짜리를 얼마? 한 개 사면은 오백 원이야. 가격이. 그치? 그럼 오백 원짜리를 두 개 사면은 얼마야? 천 원이야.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럼 오백 원짜리를 A개 사면은 얼마냐? 오백 원짜리를 A개 사면 얼마냐? A는 뭐라고 했어? 모르는 숫자라고 했어. 어떤 수. 그치? 그럼 얘는 얼마겠어? 그치? 그냥 오백 곱하기 A야. 오백 곱하기 A 개인 에이원인 거야. 오백 곱하기 에이원.
알겠지? 문제에서 A에다가 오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그치? 오, 오백 곱하기 오는 이천오백 원이 되는 거야. A는 숫자라고 했잖아. A가 일이 들어갈지 이가 들어갈지 삼이 들어갈지 사가 들어갈지 오가 들어갈지 모르겠어. 그런데 어쨌든 간에 A 개 사면은 오백 곱하기 에이 원이더라. 가격이. A가 뭐가 됐든 간에. 알겠어? 규칙을 찾은 거지. 한 개 샀더니 어 오백 원 곱하기 일을 하면 오백 원이네. 두 개 샀더니 오백 원 곱하기 이를 하면 되네. 어 A개 샀더니 그러면은 오백 원 곱하기 A개 하면 아 가격이 나오겠구나 라고 이런 식으로 문자로 써주는 거야. 자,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기본 지식을 한번 알려줄게. 자, 거리는 뭐다? 거리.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다. 속력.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다. 자, 자동차 계기판 있지. 자동차 계기판. 그치? 자동차 계기판에 시속, 시속, 속력, 속력 오십 킬로미터로 달린대. 오십 킬로미터로. 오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달린대. 그치? 근데 한 시간 동안 달렸대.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그럼 거리가 얼마겠어? 그렇지. 오십 킬로미터 달린 거야. 응. 이거야. 이거. 한 시간 동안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리면은 달린 거리는 오십 킬로미터가 되는 거야. 알겠지? 알겠지? 그럼 얘는 알아둬야 된다. 거리는 뭐다? 시간 곱하기 속력이다. 알겠지? 여기에는 hour, h, 한 시간. 얘네 둘이는 세트야. 시간과 킬로미터가 세트인 거야. 자, 시간과 킬로미터가 세트인 거야. 알겠지? 한 시간과 오십 킬로미터가 세트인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은 분과 분, 미닛. 분과 세트는 뭐냐? 얘는 미터야, 미터. 미터. 오십 미터의 속도로, 오십 미터의 속도로 일 분 동안 간 거리는 얼마야? 그렇지. 오십 미터인 거야. 오십 미터. 알겠어? 그 다음 또 외워야 되는 거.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하냐? 소금의 양. 소금의 양은 우리는 소금의 양만 구하면 돼. 얘가 제일 중요하거든. 얘가 제일 많이 나올 거야. 소금의 양. 소금의 양. 자, 소금의 양은 뭐냐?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야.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 소, 물, 백, 농 이렇게 외우는 사람도 많더라고. 소물, 백농. 소물, 백농. 소금의 양은 소물, 백농이더라. 소금의 양은 소물, 백농이더라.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더라. 알겠지? 예를 들어서 소금의 양이 이십 그램이 있대. 이십 그램. 이십 그램. 그때 소금물의 양이 더 백 밀리리터. 소금의 양이 이십 그램일 때 소금물이 백 밀리리터였대. 그러면 곱하기 백분의 뭐야? 농도가 나와야 되지. 그치? 그러면 봐봐. 여기에 곱하기 백분의 뭐가 나와야 돼? 농도가 나와야 돼. 농도. 농도. 그치? 얘네 둘이 약분 되잖아, 약분. 그럼 이십이 뭐야? 농도란 소리야. 농도, 농도. 아, 그러면 소금의 양이 이십 그램 들어간 물은 백 밀리리터의 물은 농도가 몇, 몇 퍼센트더라? 아, 이십 퍼센트구나. 알겠지? 알겠지? 백 밀리리터를 백 조각 내면은 그 중에 스무 개는 소금이고 팔십 개는 아, 물방울이구나. 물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돼. 알겠지? 음, 그럼 얘네들은 알고 있어야 돼. 중학교 이 학년 나가서도 계속 나오니까. 자, 우리는 이제 두 번째 기호의 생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기호의 생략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 네 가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는 모두 적용되는 규칙이 있어. 규칙. 모두에게 적용되는 규칙. 그게 뭐냐? 곱하기 부호를 이제는 생략할 거야. 곱하기. 알겠어? 자, 그럼 수와 문자를 곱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예를 숫자 곱하기 문자. 그러면은 우리는 네모 대신 문자 X, Y 이런 식으로 알파벳 쓰기로 했어. 그러면은 뭐 X 곱하기 이라고 하자. 이. 그치? X 문자 곱하기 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쓸 거냐? 알파벳보다 숫자가 앞에 와야 돼. 알겠지? 알파벳보다 숫자가 먼저 앞에 와야 돼. 그럼 숫자가 앞에 왔어. 곱하기 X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알겠지? 그리고 나서 뭐 한다고 했어? 곱하기 부호를 우리는 생략하기로 했어. 그럼 곱하기를 없애, 지워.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엑스. 곱하기가 중간에 사라졌어.
아, 그러면은 숫자랑 문자가 붙어 있으면은 얘네 둘이는 곱하기구나. 지금, 지금 곱한 상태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돼. 알겠지? 아, 얘를 딱 보면 이제부터 이 곱하기 x구나 라고 읽을 수 있어야 돼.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첫 번째 뭐다? 숫자가 문자보다 앞에 온다. 그게 첫 번째 규칙. 자, 그럼 두 번째 규칙은 뭐냐? 두 번째 규칙. 일이랑 문자를 곱하거나 마이너스 일이랑 문자를 곱할 때 일은 생략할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 얘도. 예를 들어서 일 곱하기 x가 있어. 그치? 그런데 일이 앞에 왔어. 그치? 그리고 곱하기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 생략하기로 했잖아. 그럼 얘는 적어줄 때 어떻게? 일, x 이렇게 안 적어주고 안 적어주고 우리는 어떻게 적어줄 거야? 그냥 x 이렇게 적어줄 거야. 알겠지? 앞에 붙은 일은 생략할 거야. 알겠어? 알겠어? 이것도 계산을 빠르고 편리하게 하기 위한 규칙이야. 알겠지? 그러면 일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한다? 생략해서 적어준다. 그럼 x만 적는다. 알겠지? 아, 그러면은 이 앞에 일이 숨겨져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숨겨져 있구나. 알겠지? 머릿속으로 숨겨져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일 말고 마이너스 일이랑 곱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자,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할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얘도 마찬가지 일을 생략해 줄 거야. 얘는 어떻게 적어줘? 자, 마이너스 일, x 이렇게 적어주는 게 정상이잖아. 근데 일은 생략한다고 했잖아. 그럼 일만 생략해. 숫자 일. 어떻게 해? 얘는 적어줄 때 마이너스 x 이렇게 적어주면 돼. 알겠어? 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x를 보면은 아, 이 앞에 일이 숨겨져 있구나. 얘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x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면 돼. 알겠지? 문자 앞에 붙은 일은 뭐 한다? 생략해준다. 그게 플러스 일이든 마이너스 일이든 간에. 대신 마이너스 일인 경우 마이너스 부호는 그대로, 그대로 달고 있어야 돼. 알겠지? 자, 그럼 문자 곱하기 문자는 어떻게 할 거냐? 자, 예를 들어서 y 곱하기 x 곱하기 z 이렇게 있다. 자, 뭔가 보기 불편하잖아. y, x, z 순서가 뒤죽박죽이야. 알파벳 순서가. 그치? 그럼 우리는 어떻게 적어줘야 되냐? 적을 때는 알파벳 순서대로 A, B, C부터 G 순서대로 적어준다. 알겠지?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그럼 얘는 적어줄 때 뭐부터 와? X부터 오지. 그럼 X 그리고 곱하기 Y 그리고 곱하기 Z 이렇게 적어준다고. 대신 우리는 뭐 하기로 했어? 곱하기 부호를 생략하기로 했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적어줘야 돼? 얘는 x 곱하기 y 곱하기 z가 아니라 어떻게? 붙여서 x, y, z 이렇게 적어준다. 이렇게. 아, 이걸 보면 뭐라고 생각하면 돼? 아, x 곱하기 y 곱하기 z구나 생각하면 돼, 바로. 알겠어? 자, 같은 문자끼리는 어떻게 할 거냐? 앞에서 배운 거듭 제곱으로 나타내면 돼. 거듭 제곱으로. 자, 숫자 이 곱하기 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 얘는 사로도 나타낼 수 있지만 이의 제곱으로도 나타낼 수 있잖아. 이가 두 번 곱해졌다. 그치? 그럼 얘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어떤 거? x 곱하기 x, 얘는 어떻게 나타낼 거냐? x가 몇 번 곱해졌어? 두 번 곱해졌어. 그러면 아, x가 두 번 곱해졌구나. x의 제곱이구나. 이런 식으로 거듭 제곱으로 나타낸다. 같은 문자끼리는. 알겠어? x가 두 개면 x의 제곱, x가 세 개였으면 x의 세제곱이겠지. 자, 그 다음 곱하기 말고 나누기는 어떻게 할 거냐? 나누기. 나누기. 곱하기는 아, 생략해서 적어주면 되겠다. 근데 나누기도 생략하면 둘이 헷갈리잖아. 그래서 나누기는 뭘로 해준다? 역수를 해서 곱하기로 바꿀 수 있어. 그럼 얘도 봐봐. 얘를 나누기로 바꿔보자. 나누기. 자, x 나누기 이야. 그럼 얘 역수 바꾸면 어떻게 돼? 얘는 x 곱하기 이분의 일이지. 역수로 바꾸면. 그치? 뭐부터 앞에 적어준다? 숫자부터 앞에 적어준다. 그럼 얘는 아, 이분의 일 그리고 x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이분의 일 곱하기 x란 뜻이야. 알겠지? 근데 얘는 이분의 일 x라고도 적어줘도 되고, 뭐 한다고 했어? 일은 생략한다고 했잖아. 이분의 x라고 적어줘도 돼. 알겠지? 이분의 일 x나 이분의 x나 서로 같은 말. 알겠어? 음. 문자 대 문자의 나눗셈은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나눗셈. 얘도 마찬가지. x 나누기 y 이렇게 나타나 있으면 어떻게 한다? 똑같이 곱하기로 바꾼다. 어떻게? 얘는 x 곱하기 y분의 일 역수 취하면, 그치? 그럼 얘는 적어줄 때 뭐다? 아, y분의 x구나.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알겠어? 같은 문자끼리 곱은 어떻게 할 거냐? 자, x의 제곱 나누기 x가 있어. x. 얘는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면 어떻게 돼? 아, x의 제곱 곱하기 x분의 일이구나. x가 몇 개 곱해진 거야? 두 개. 얘는 x가 하나야. 그럼 서로 약분할 수 있다. 그럼 뭐만 남았어? x가 하나 남았어. 이런, 그러면은 이렇게 첫 번째 일 편은 끝났습니다.